그래요. 다들 어제 뭐 좀 집들 잘 가서 뭐 어떻게 뭐 좀 그래도 뭐 방송들 뭐 그렇게 많이 안 하는 것 같던데.
잠깐 했습니다.
어, 음, 그래도 어제 뭐 어, 진짜 퇴근길에 그 휴가비 바로 다 보내줬죠?
퇴근 방송.
오, 네.
예, 예,
어, 바로 들어왔어요.
네.
예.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쵸. 또 그래도 또, 어, 또 그렇게 이게 뭐, 뭐 진짜 뭐, 매 월급날처럼 뭐 큰 돈은 뭐 아니겠지만 그래도 또, 어, 또 이게 또, 어, 진짜 여러분들 말 그대로 보너스지. 예?
저 십구만 사천삼백 원 들어갔어요.
예.
어, 예?
어, 예. 그래서 또 뭐 그거라도, 예, 그래도 기분 좋잖아요.
네.
예?
디테일하다.
음,
수수료, 수수료 삼 점 삼 떼고 들어오더라고요.
음, 음.
아, 나이조이님 감사합니다.
아유, 그럼 다 이제, 어우, 그런 것도 여러분들 이제 좀, 어, 소중한 거야.
감사합니다, 예솔님.
예?
맞습니다.
예.
소중하지요.
그것도 가져가야 속이 후련했네.
네.
음. 음, 아니 근데 이제 좀 진짜 엑셀하면서 여러분들 진짜 제일 짜릿한 순간이 진짜 누구 마이너스 크게 애땀 맞을 때.
감사합니다. 소아, 어서와.
그때 이제 살짝 표정 보면은 어? 아우 잊혀지지가 않아. 어? 어, 어, 그 세상이 뭐 하늘이 무너지고 막 이제 좀 약간 이제 그런
피자님 어서 오십시오.
희자 오빠 어서 오세요.
표정에서부터 이제 막 뭔가 막 이제 다 잃었다.
안녕하세요.
어? 그동안 쌓아놓은 탑이 싹 진짜 어 모래성이 무너졌네. 이제 하면서 음, 음.
왠지 집 가서 다시 보기 보니까 대표님 입 실룩실룩거리고 있더라고요, 뒤에.
<laughs>
확대해서 보니까.
음, 그냥 살짝 이제 좀 눈치는 보이지만 예, 예, 그만큼 또 짜릿함이 없죠.
확대해서.
걷다가 이제 애답 개수가 크면 클수록 뭔가 그 짜릿함은 더해져요. 예, 예. 뭐 저만 그랬나요? 뭐 솔직히 다른 직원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랬겠죠. 도관장님 소름 돋으셨는지 본인 팔을 이렇게 쳐다보시던데.
지기지경님 어서 오십시오. 아, 낭민표현님 어서 오십시오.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 양팔에 다 소름 돋아가지고 네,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음,
근데 진짜 네, 소름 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백하연 인턴장입니다. 직급전 마지막 날 정말 중요한 날인데요. 퇴출이 될까 불안 초조한 마음에 가슴이 너무 떨려서 잠도 안 와서 거의 못 잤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출근 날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래야만 합니다. 이번 휴가가 그냥 휴가가 될지 퇴출 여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꼭 휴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퇴출 여행이 된다면 즐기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오천 개 이상 비키니 방셀이거든요. 오천 개 이상 풀해주신 분들 비키니 방셀 정성으로 적어드릴게요. 하얀 풀 한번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원한 휴가가 될 듯합니다. 예?
예. 그냥 이왕 쉬는 거 그냥 예 마음 놓고 그냥 예 그냥 인생 던지고 쉬면 됩니다. 자, 예 그러면은 예 어, 어우 마침 딱 인사 타임도 아홉 시에 맞춰서
아홉 시다. 뭐야.
와, 딱 아홉 시다.
예.
아홉 시다.
아, 안녕하세요. 조차장입니다. 직급전 일 부에서 마이너스 애따 백이십만 개를 받아서 첫 시작부터 멘탈이 많이 안 좋았지만 그래도 응원해주시고 풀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광우상사 직급전은 언제 무슨 일이...
오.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이렇게 만나서
안녕. 안녕하세요. 자풍이에요. <laughs> 아, 자풍 오빠 이렇게 마이너스 받고 위기에 처해 있을 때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맞는 계좌로 보냈나 보네요. 여러분, 저 진짜 애답 이제 그만 먹고 싶거든요. 오늘 일어나가지고 샵 쌤한테 화장하면서 오늘은 안 울 거니까 화장 대충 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 울면 큰일 나요, 여러분. 진짜 조풀 많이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좀 아니 진짜 이제 망상 노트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꺼내 보면은 그쵸, 이게 그렇게까지 될지 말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진짜 조유정이 마이너스 다 까고 그 뒤부터 만약에 이제 위로 올라간다.
설리 언니 고마워. 과거 어서 와요.
그 다음부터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릅니다.
맞습니다.
진짜 태풍의 눈이 되죠.
올라가고 싶어요.
그렇게 돼야 하, 우리는 직급전이 이제 뭔가 드라마틱하게 딱 이게 뭔가 좀 진짜 기억에 남을 만한 딱 그런 이제 좀 아 직급전이 좀 될 것 같은데 예?
레전드인데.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육십만 대까지 가보고 싶어요.
나름 일부 키플레이가 이지한 체리 잘했습니다. 음, 어, 너무 잘했어요.
칭찬해. 사고 대기조. 일 번, 이 번, 삼 번.
예.
사고 쳤다.
근데 이제 이분은 예 이제 조금 주인공이 바뀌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예, 예, 좀 싶고.
Nuclear launch detected.
풀충 감지. 이십만 백하얀 십만 윤무.
아, 때가 얼마 안 남았네요.
어, 예, 또 그래도 또 다섯 자리도 나오고 했는데 예, 한 잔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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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오, 오십 대로 진입했어요, 대표님.
오십만 대 진입.
예, 그냥 얘기 안 하면 안 됩니까?
왜요? 저 너무 행복한데요.
네, 그냥 조용히 숨죽이고 숨죽이고 갑시다.
아, 말하면
예? 어, 예. 음, 음. 어, 근데 오늘은 뭐 이렇게 순대볶음이 나오고, 음, 안주가 어? 어 이거 케이크, 이거 투썸 플레이스 케이크네.
아닌데요? 스타벅스 아니에요, 스타벅스?
하, 이렇게 참 방송감들이 없어서야.
아닌데요?
내가 뭐 니들 뭐 무슨 스벅이니 뭐니 그거 중요하라고 내가 지금 이런 드립을 치는 줄 알아?
투썸 오빠 보고 싶다고요?
그쵸? 왜 이렇게들 감들이 없고 멍청해. 하하. 그쵸, 도과장 아주 맛있고 탐스럽게 뭐 탐스러워 보이죠?
네. 네, 맞습니다, 대표님.
네.
저 투썸 좋아하는데 이거 투썸 케이크 맞는데요?
그쵸, 맞죠?
네.
사람들이 어쩜 이렇게 일차원들적이야. 참, 내 이래서 비제이들은 누차 말했죠. 머리가 좋아야 된다고. 어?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다 장급이잖아요.
네.
제 옆에 이렇게 가까이 있고 하면은 그냥 토달지 말고 와 맛있겠다. 어? 아싸리 그런 추임새를 넣을 줄 알고.
역시.
음, 아싸리 그게 오히려 지혜예요.
네, 이렇게 그런 시대는 지나지 않았어요?
그쵸? 그러면은 그냥 중간 이상은 갑니다. 네.
와, 맛있겠다.
아, 근데 이렇게 가면 부천 감성이고요. 이게 조그마한 타이밍의 문제가 있어요. 어? 음, 하하. 아직들 너무들 모르네. 예? 음. 그러게 저 멀리 있는 조유정이 무슨 생각 무슨 생각 듭니까? 예?
제가 뭔 생각을 하겠습니까 지금?
<laughs> 아, 예. 어, 근데 은근히 이제 좀 조유정 같은 경우는 이제 해탈한 느낌이네요. 원래 이전 막 이렇게 막 좀 불안하고 뭐하고 하면 아이 그냥 뭐도 안 먹고 술만 퍼마셨어.
대표님 우는 것도 힘들어요.
먹, 먹어야 살죠.
먹어야 울죠.
아, 예, 예, 예. 그것도 예, 기운이 있고, 어, 또 이래야. 음. 아, 아, 예, 청담 형님, 예. 아, 또 예, 오셨습니까, 형님? 예.
정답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음, 어, 어, 우리 청담 형님 왜 부담스러우시게 왜 다, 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대응기. 윤우의 흑기사도 제가 쓴 거니 그것도 계산해요 육회.
헐.
아, 아, 아 예전에 윤호의 흑기사도 아 청담형님이셨습니까?
와.
근데 비어도 사냥꾼 때 비어도 쌓아주신 분 아니에요?
와, 그때 엄청 크게 싸주신.
아, 그때부터 빌드업을.
누구세요?
예? 누구세요?
맞아요. 잘하기로 하고 왔는데 저 정말 제가
네.
백하얀 인천장님도 한 몇십만 개 받지 않아요? 근데 백하얀 백하얀님
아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봐봐요. 그가 미리 이렇게 크게
계산하고요.
감사합니다, 정말.
예, 한 말씀 하시려고 그러는데 왜 그걸 먼저 나서서 스포를.
김샌다.
그러니까 김새잖아요. 일부러 나는 깜짝 놀랄 준비하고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예? 그것도요? 예? 하면서 원래 나 딱 그러려고 했는데 괜히 김세계 그냥.
죄송합니다.
아, 저렇게 눈치가 없어요. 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응. 계산 똑바로 해주세요, 하얀풀.
네, 감사합니다.
어렵쇼. 오플.
조풀도 나왔는데 기분 좋게 한잔 할까요?
웃기니?
예, 누가?
박광우.
예?
<laughs> 웃기냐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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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아까도 뭐 이렇게 유쾌하게 한잔 하자 뭐 하자 이제 그러길래 예? 예.
족같네요.
조카치 오빠 보고 싶은데.
어?
네?
또 여기서 말장난을.
치매 와서 그래요.
제발 유성아 지금 욕하지 마.
아, 청남 오빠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laughs> 정남 오빠한테 마이너스 많이 받고 있지만 <laughs> 죄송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대은기, 지미음. 똑똑똑 지코리오펠리님 오백 개 살아있네.
수, 수린이 풀?
형님 한잔 하시죠.
감사합니다, 펠령님. 아, 오백 개 혹시 원프로 없을까요?
더 사와.
자, 여러분들 이제 좀 어, 깔끔하게 예, 좀 밥 좀 해장국 좀 하나 먹고 예, 이제 좀 방송 이제 좀 스무스하게 이제 좀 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똑똑똑 나다라마파님 천사백십사 개 살아있네.
감사합니다.
유전계의 밥이라도 많이 부래요.
감사합니다.
뭐야, 콜라겐 뭐야? 호텔 온 것 같다.
우아하네.
맛있다.
가은이, 가은이.
다들 맛있게 식사를 하고 계셔가지고.
수린이 웨이트리스는 왜 안 먹어요?
저 아까 밑에서 조금 먹었어요. 배가 안 고파.
그래. 어, 안 먹으면 그 어, 카메라 잡아.
네?
어, 뭐 토크나고 뭐 어, 쏠방 하듯이 그냥 어, 토크나 좀 하고 있어.
강의 혹시 하트 한번.
이, 이럴 때 혹시 <clears throat> 식 하나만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아직 웨이터존은 저 빼고 다 미출근이에요. 네? 네.
근데 좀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다른 이제 엑셀 크루에서도 우리처럼 일어나?
퇴출이 그
어떤
어?
마이너스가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직급 전에요?
네.
아.
블라인드 해가지고 막 기여도 채우면 막 퇴출이 없는 데도 있고 와.
기여도 채우면 퇴출 사라지고.
퇴출 없는 데가 요즘 막
그치. 다른 데는 좀 약간 훈훈하게 이제 이렇게 가. 예? 예, 예. 근데 또 우리 또 광우 상사만에 이제 또 예전부터 내려오던은 어, 그러니까 우리 어, 광우 상사는 첫 시작 첫 직급전부터 그냥 애답의 연속이었어.
전통이죠, 전통.
음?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냥 어, 넌 안 되겠구나 하면서 이제 또 막 두드려 맞고 뭐하고 어 이게 또 하, 우리 또 광우상사 또 고유의 또 헤리티지고 이게 좀 살짝 이래서 예, 예, 예.
낙견이 감성. 죽어, 죽어 하면서. 없앨 수가 없죠.
사실 그거를 일부러 그렇게 만드시는 게 아닐까? 예? 뭔가 광우상사 뭔가 재편이 필요하다 해서 예? 또 그런 또 기...
그게 왜 하필 전데요?
예?
<laughs> 왜 하필 저예요? 저 항상 좋은데요.
아, 시작되는구나. 좋아, 좋아. 왜 불안하게 왜 자꾸 뭔가 카페 가는 기분 든다?
Nuclear launch detected.
어, 오늘 또 아니 그냥 이대로 간다면은 오늘 뭐 임주연은 음 뭔가 모르게 좀 직급전 내내 뭔가 무기력하게 그렇게 가서 특별한 일 없으면 이거 퇴출이 임주연이 될 확률이 좀 아주 높을 것 같습니다. 예?
주세요.
예? 아, 말 끝나고.
애답주의보. 주연님 풀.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냥 입을 다무세요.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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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그냥 그래도 그냥 한번 이제 좀 카운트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한번 좀 정리는 하고 이제 좀 들어가야 되니까 예.
아,
하하, 그랬다고 하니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예? 예?
대음기. 주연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대음기. 주연님.
감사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대음기. 지미음.
감사합니다.
똑똑똑 사심청담님 구천구백구십팔 개 살아있네. 지미음.
저도 조유정이라 해주세요.
조유정마 해달, 해달라고요?
네, 저만 초성으로 불러주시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주성마일 수도 있잖아요.
어?
네? 주성. 네? 죄송해요. 저는.
겠죠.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일일구 오빠. 아니, 엊그, 엊그저께 일 부 끝나고 퇴근 방송할 때 오셔가지고 긴급구조하러 왔다고 갬방 오셔서 화이팅하라고 챙겨주셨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는 저 구조하려고 북한에서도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저 구조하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어떤 곳에서 올지 너무 기대돼요. 이제 일곱 시부터 카운트다운 하는데 여러분 숨어 계시는 조풀단 분들도 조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 점수 차이가 너무 얼마 안 나는데 저, 저 마이너스는 일단 다 까고 싶어요.
칠십님 감사합니다.
아, 지금 정맨이 지켜보고 계셔서 다 저 도와주려고 하시면 마이너스도 받고 너무 죄송해요. <laughs> 저 때문에 괜히 몇 배로 마이너스 받으신지 모르겠지만 죄송하고 정맨 <laughs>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저 광우상사 좋아하는데요. 대표님, 여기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여기 그 수린이 지배인 시키면 절대 안 돼요.
왜요?
뭐 애새끼 마냥 이거 줘 저거 줘 이거 줘 저거 줘 오빠 저거 줘 오빠 고기 줘.
아, 예? 오빠?
누가?
좋은 오빠 동생으로만?
아니 과일이 먹고 싶어서 과일 걸고 있습니다.
시원 오빠 어서 오세요.
제가.
아까도 가항님 고기 굽는데 위치끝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주는 게 많은데 안 주니까 오빠 고기 오빠 고기 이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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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담 오빠.
네.
너 말고 나요.
아, 눈치가 없어. 너한테 하는 말이냐고.
진짜 최악이다.
와, 진짜 일단 맞아야겠구나 너.
아, 내가 봤을 때 가왕 저 새끼 어제 청담 더타이 저
예?
죄송해요.
씨발 커플 마사지 받았네.
아니 저는 저, 아니 저, 아, 저 어, 청담 형님이 어제 오셔가지고 제가 청담 더타이 갔다 왔습니다.
네? 아,
나는 거기 청담 더타이 블랙 됐어요.
왜? 왜?
어?
뭐 하셨는데요?
자꾸 소리 내서요.
뭐 하셨길래?
서비스 요구하신 거 아니죠, 대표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예?
자꾸 더 자고 간다 해서.
저는 이제 항상 이제 거기 갈 때 그런 마사지 받을 때 혼자 안 가. 난 항상 이제 커플로 가. 항상 시끄럽게 하니까. 응? 어, 어, 야, 너 좀 마사지가 좀 살짝 부족한 것 같아. 어? 어, 어, 오빠가 좀 더 해줄게. 어? 음, 그러면은 막 그냥 막 씨발 괴성을 지르면서 아, 오빠 좀 제발 그만해 또 다른 거. 이게 그렇게 가 기승전결. 예?
근데 윤호 사원님 트젠 연기 하셨다 했잖아요.
바다에서.
네.
진짜 그 그건 아니죠? 에? 아니 화장실 갔다 왔는데 변기에 그 막 올려져 있길.
아, 설마
예?
예? 아, 아,
아, 아, 아, 근데 아, 여러분들 아니, 진짜로 여자도 서서 이렇게 볼일 보는 거예요.
대표님.
어, 진짜라니까.
얼마나 힘이 센 거야?
이거는 검증이 필요합니다.
서서 하려면.
볼래?
유별님이 퇴출 그 예전에 퇴출되기 전에도 화장실 썰 뭐 폭로 그거 해가지고 저는 화장실 가서 유별님 있으면 화장실 절대 안 들어가요.
아, 응가요?
그냥 무서워요.
아, 물 안 내렸다고 그래.
아, 네.
대표
그, 그 나가.
유별님 나갈 때까지 기다렸다 들어봐요.
대표님 혹시 뭐 특이사항 하나 해도 돼요?
예? 아, 오늘은 하지 맙시다.
아니 근데 웃기, 웃긴 건데.
아, 웃기, 아, 웃긴 거면 괜찮아요.
예, 그 윤우님의 사생활을 전체를 밝혀라.
예. 예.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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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할래.
뭐야?
뭐야?
아, 미친놈아, 누가 제보했어?
신우.
킥복싱 하셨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예.
아, 저 한, 한 삼 년 그
소년여자.
와.
코치 생활했었어요.
코치요?
아, 진짜.
이겨라, 이겨라!
여기까지.
잘하는.
뭐야?
안 돼요?
아,
유별님.
와, 개멋있다.
개웃기네.
어우, 또 기절한 척.
주성이 형
선생님.
출자가 바뀌었어.
이게 맞죠? 예, 이렇게 끝나기 전에 또 웨이터들에서 이제 밑에서 이제 이렇게 한번 다시금 한번 뜨겁게 저는 내심 바랬습니다. 웨이터 그래도 우리랑은 좀 다른 색깔의 어, 사람도 여러분들 한 명은 있어야 된다는 거. 주성 필요한 인재입니다.
똑똑 까치 오빠 팔만 천구백삼십구 개 살아있네.
까치 형님께서
일곱 시마.
까치 형이! 저 새끼 와! 개새끼 저거! 네가 살 줄 알았지 새끼야!
막판 게임 체인저 까치가.
오빠 저는요.
아, 예, 까치, 까치.
어, 예.
어, 까치 기분.
가왕, 가왕이 중요해.
형님이 또 들어오셔서.
유정님도 좀 안.
와.
와. 유정님도 좀.
와. 예? 천이주 비서실장으로.
일곱 시 노주성 잘 가.
나게 컸다. 어?
존나 컸다.
마지막이다.
가자. 가자. 시원하다. 좋다. 흔들어라. 가자.
열두 시간 실격. 뭐가 문제야?
아, 진짜 형님 감사합니다.
유정아 살면 안 되냐 유 청맨한테 기억어.
그건 아니에요.
그러게요. 이번 좀 지금 전 이제 뭔가 좀 다른 때와는 다르게, 예, 예, 뭔가 제가 봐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참 뭔가 좀 특별했던 이제 이런 또 직급전이지 않았나, 예, 좀 싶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거는 인정할 수 있어요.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래, 주성. 지금까지 했던 이제 이 정신력, 예?
예, 대표님.
이런 거면은 어디 가서도 그래도 또 잘할 수 있습니다. 예?
네.
거꾸로 생각하세요. 네, 진짜 더욱더 크게 될 사람인데 제가 못 담았다. 예? 아무튼 더욱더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또 진심 어린 충고 감사합니다, 대표님.
조유정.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없어요. 음. 아, 괜히 여러분들 좀 말하고 뭐하고 하면은 음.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음. 막잔 한잔 합시다. 예.
로! 마!
바.
모!
무.
리! 어느 때보다 뭔가 좀 예?
고생했습니다.
예? 라스트 댄스. 감사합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했어요. 죄송합니다.